지금 팀이 나눠져 갖고 낚시 대결을 펼치고 있잖아요.
네. 네.
이겨야 될 거 아니에요, 열심히 해서.
자신감이 이제 없습니다. 이유는 여기 이것 때문에.
어디 갔어요, 미끼?
우리 날아간 것 같아요. 누가 이거 묵었어요? 3분 선생님? 역시.
보면은 여기 지금 줄에 손상 있잖아요. 이거는 잘라버릴게요.
네.
그냥 빨간 거 하고 싶어요?
빨간 거로. 네.
이거는 이 꼬리가 C예요. 그래서 C tail.
C-tail. 아.
역시 영어 발음, 원어민 발음
이거
C tail.
C-tail.
Wow. <laughs> 다르네. 예쁘게 꼽아야지 그래도 물고기들도 맛있어 보이지 않을까요?
항상 머리에.
밑걸림을 피하기 위해서 바늘을 숨겨줍니다. 짠! 예쁘죠?
예뻐요. 아, 진짜 실력 있어요.
이렇게 액션을 주면 얘가 이렇게 막 움직이면서 오는 거예요.
아, 그럼 이거 좀 더 천천히 감아야 돼.
네네네. 통통통통.
말씀하신 대로 너무 예쁜 것 같아서 물고기들도 예쁜 거 먹고 싶어 해서 이걸로 낚시.
그렇게 감으면 안 돼요.
아, 좀 기다리다가
오케이. 들 때는 감으면 안 돼요. 낚싯대를 들었어요. 바닥을 끌어줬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면서 한 번, 두 번. 그 다음에 스테이 머물러주고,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들었다가 내리면은 또 이렇게 여유줄이 생기잖아요. 입질이 오는 번, 두 번, 다시 들어주고, 그 다음에 내리면서, 지금 바닥 느껴진다. 그쵸? 옆에 누가 있나?
아니, 이렇게 연애질을 해. 아, 무슨 선글라스 끼고 무슨 저기 여자를 꼬시고 있어, 한강에서.
끼 많아서 끼고 있죠.
아, 참.
캐스팅합니다.
네, 캐스팅합니다.
딴 말하는 것 봐, 지금. 아, 이거 봐.
지금은 너무 빨리 놔버린 거예요. 이 검지손을.
네.
타이밍을 맞춰서.
형 때문에 집중 못하고 있어요. 형이 와서 집중이 안 돼요.
아, 나 참 미치겠네.
어디 가세요?
나도 해야죠.
네?
우리 뭐 음료수나 한 잔 좀 먹고 하죠.
5분 선생님으로 바꾸거라. 아, 그럴까요?
<laughs> 5분 선생님으로?
네. 어떻게 좀 한 잔 사주시겠어요?
아, 에릭하고 얘기하세요.
솔직히
데이트하세요. 에릭이 그렇게 마음에 들어요?
그런 게 없어요. 낚시를 하는 건데.
아, 서로 그 저기 이성적인 생각하지 말라고. 엄마? 참나, 진짜.
목말라요. 우리 음료수 한 잔.
아, 저?
아, 둘이 가서 먹고 와요, 저기서.
아유, 같이 드세요.
아니, 어차피 제가 사준다고 그랬잖아요.
아, 나 그냥 여기서 그냥. 말을 더듬어, 미국 사람이 한국말을.
목이 너무 말아서 말을 못해요, 이제.
안 되겠어요.
아,
같이 가시죠.
<laughs> 같이 가요.
서로 그 저기 저 붙어서 낚시하지 마세요.
사이좋게.
아이고, 참.
아.